한번 어느 정도 선을 넘어버리면은 이제 비가역적인 변화가 오기 때문에 그걸 넘기 전에 하면은 오히려 드라마틱하게 좋아질 수 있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그 최악의 상태는 이제 엄지를 잘 못 쓰는 건데,
신경과 관련된 질환이기 때문에 한번 신경이 마비가 와서 영구적인 기능 장애가 오게 되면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에.
수술을 이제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것도 문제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손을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이자 수부외과 전문의 이준상입니다.
저는 손을 사랑해서 정형외과 전문의이지만 수부외과도 전문의를 취득한 차정권이라고 합니다.
수술을 물론 안 하면 좋겠지만 수술을 이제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것도 문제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적절한 시기에 잘 선택해서 수술을 하는 게 좋겠다.
만약에 손목 터널 증후군이 맞다면 근전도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근전도 검사의 목적은 신경이 마비가 오면서 어느 정도 눌린 상태인지, 신경 속도가 손목 위에서 손목 밑으로 내려가면서 속도가 얼마나 줄어드는지를 봐서 심한 정도에 따라 이제 치료 방향을 정하게 되는데, 터널 증후군은 신경과 관련된 질환이기 때문에 한번 신경이 마비가 와서 영구적인 기능 장애가 오게 되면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최악의 상태는 이제 엄지를 잘 못 쓰는 건데, 손의 기능 중에 이제 손가락이 다섯 개인데 엄지의 기능이 보통 뭐 육십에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엄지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이게 손가락이 다 일렬도 같은 위치에 있으면 뭘 잡을 수가 없어요. 요게 이제 가장 말기까지 갔을 때는 여기에 근육이 이제 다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요 붙어 있는 거를 밖으로 이제 빼주는 이제 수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고정해주는 수술을 하지만 요 근육 자체는 그냥 다시 되살아나지진 않기 때문에 힘이 예전이랑 이제 똑같이 들어가지는 않고 그 잡는 힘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불편하고 어색하고, 그다음에 힘도 많이 빠지고, 그래서 예전에 잡던 거를 좀 이제 똑같은 힘으로 강도로 이제 못 잡게 되고 이런 불편함이 많이 생기죠.
신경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번 어느 정도 선을 넘어버리면은 이제 비가역적인 변화가 오기 때문에 그걸 넘기 전에 하면은 오히려 방아쇠 수지보다도 드라마틱하게 좋아질 수 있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근데 한번 선을 넘으면 영구적으로 좀 감각이 무디다거나 아니면 엄지 쓰는 게 좀 정상보다는 많이 제약이 되는 후유증이 남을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증상이 생겼을 때 이제 초기에 치료는 이제 대부분 이제 소염 진통제 먹고, 그 다음에 좀 심하면 이제 주사 치료 한다, 뭐 요렇게 일반적으로 하거든요. 근데 이제 주사 치료가 이제 결국 스테로이드 주사에 이제 뭐 장단점이 있지만 이제 많이 맞으면 맞을수록 이제 단점이 더 부각이 되다 보니까, 그리고 주사를 이제 맞으면 맞을수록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대부분의 경우에 증상이 호전되는 기간이 점점 짧아지거든요. 그거를 어느 정도 느끼다 보면은 이제 동네 병원에서 주사 맞으시다가 더 이상 주사가 효과가 없어서 왔어요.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에 터널 증후군 너무 수술하기 싫어서 손목에다가 스테로이드 주사를 한 대여섯, 대여섯 번 정도 맞은 다음에 손가락 구부린 힘줄이 다 터져서 왔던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이 스테로이드는 가장 강력한 무기면서도 남용하게 되면은 이제 큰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주사라는 게 그게 잘못해서 힘줄에 들어가거나, 예, 그런 경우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손목에다가 수차례 두 번, 세 번 이제 강한 스테로이드를 맞는 거는 위험을, 가능성을 좀 높이는 안 좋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한번 맞고 저기서 한번 맞고 또 저기서 한번 맞고 그러면은 내가 주사를 몇 번 맞았는지도 모르고 증상이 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도 이 의사 만났다 저 의사 만났다 해서 이제 다 각각 이제 보는 뭐 관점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한 의사한테 웬만하면은 이제 처음부터 치료를 이제 받아서 그 증상의 경과나 병의 진행 정도를 이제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이제 의료진이 있는 어, 특히 이제 수부외과 세부 전문의가 진료를 하고 있는 저희 웰손병원 같은 데서 진료를 받으시면 이제 수술까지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손목 터널이 요만큼 있습니다. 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의 그 횡수근 인대라고 있는데 요만큼 절개해가지고 그 인대만 쫙 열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한 십오 분 정도면 끝이 나고, 예, 간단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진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보통은 수술을 하고 나면은 이제 경과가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증상이 이제 바로 좋아지는 경우가 많고, 어, 일상생활은 이제 우리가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이제 어지간한 일상생활 정도는 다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봉합한 자리는 보통 열흘에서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실밥 제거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뭐 물 닦고 씻는 것도 가능하시고, 기존에 하시던 일이나 이런 거를 이제 복귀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거는 한 사 주 정도 좀 휴식 기간을 갖는 걸 권고해드려요.
마치 이제 수술하면은 뭐 한동안 또 손도 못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수술하면은 수술한 다음에 손을 안 움직이면 다 손이 굳어버립니다. 그래서 다음날부터는 바로 손가락 운동을 할 수가 있고, 단 손목 수술했기 때문에 한 일 주 정도만 안정 차원으로 이제 반깁스 정도 하는 거기 때문에 일 주 정도만 지나도 이제 손목 쓰는 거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지만, 수술을 했기 때문에 바로 뭐, 뭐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그러면 당연히 실밥도 터질 수 있고, 그러니까 수술에 대한 예의로 이 주나 사 주 정도만 안정을 취하라는 것이기 때문에 막 한 달, 두 달 동안 가만히 있어야 되고 그래서 모든 일을 못하기 때문에 수술을 주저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네, 수술이 무서워서 지금까지 버티다 왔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터널 증후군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드라마틱하게 좋아집니다. 물론 사람 몸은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십 퍼센트의 여지가 있긴 있습니다. 뭐 수술에도 저림감이 지속되는 분도 있긴 한데 수술에 대한 만족도가 좋은 질환이기 때문에 너무 근육이 빠질 때까지 버티지 마시고 조속하게 오시면은 거기에 대한 적절한 치료를 해드리겠습니다. 요새는 터널 증후군 신경외과 의사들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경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신경외과에서도 이제 수술하고, 예, 근데 내시경으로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손목 터널은 그렇게 하면 좋지 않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환자 입장에서는 흉터가 적으니까 이제 그걸 쫓아가는 경우도 많아요. 오히려 불충분하게 열리지 않는, 그러니까 수술해도 저린 게 지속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내시경 수술하다가 이제 횡수근 인대가 불완전 절개되는 경우들이 한 번씩 생겨요. 이제 눈으로 직접 보고 다 절개하는 거랑 내시경으로 보다 보면은 어쨌든 간에 시야가 확보가 덜 되니까 이만치를 다 절개를 해서 열어줘야지 신경을 압박을, 음, 풀어주는 건데, 한 뭐 팔십 퍼센트 열었는데 조금 남아서 그 개가 이제 남아있으면 또 계속 압박을 하는 거니까 증상 완화가 덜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신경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그 아까 이제 엄지로 간다는 신경은 이제 이쯤에서 나와서 혼자, 혼자 이제 조금만 가다가 이게 돌아가게 되거든요. 그 내시경 수술을 하다 보면은 그거를 이제, 어, 캐치를 못하고 이제 손상을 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희는 내시경 수술은 이제 선호하지 않고 실제로도 시행은 아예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흉터만 생각해서 내시경으로 하는 곳에서 수술한다거나 이러면 좀 위험할 수도 있다. 아, 물론 이제 그렇게 해서 좋은 경우도 있는데 위험하기 때문에 이제 저도 이제 스승님한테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배웠고, 그래서 그냥 충분히 열어서 최소한 이 정도는 해서 열어서 한다는 원칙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저한테 와서 내시경으로 해달라고 하면은 저는 그냥 원하는 데서 가서 하시라. 저희는 그렇게는 하지 않는다.
네.
아, 지금까지 손에서 생길 수 있는 또 흔한 질환 중에 하나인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손저림에 대해서 너무 참지 마시고 또 성급하게 혼자 진단 내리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오셔가지고 진단을 받으시고 너무 방치해가지고 나중에 큰 공사를 하게 되는 일이 있지 않도록 꼭 주의 부탁드리고, 여기에 대한 정보는 웰손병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저희 영상 밑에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답변 성심성의껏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